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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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탑 리븐이네? 와, 리븐이 간만에 본다.
엔티알, 엔티알. 어, 뭐야, 왜 나, 왜 난 안 돼? 왜 나 안 데려가죠?
가, 감자탕이래. <laughs> 야, 감자탕이야, 감자탕. <laughs> 야, 저 전파 마이잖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웃기다, 진짜. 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뭐야. 너?
고고고고고.
어? 저기 없, 없지 않나? 없을 텐데? 어, 들켰네? <laughs>
땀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저는 원래
아, 여기 있었네.
귀엽지, 귀엽지, 이거 귀엽지?
<laughs> 여기 있었네. 여기 있었어.
와, 개웃겨, 이거 뭐야?
top laner인데 워윅이 top만 가갖고 정글 못해서 이해 좀요.
아, 지안이 top이었어? 아하.
어, 뭐야? 어? <laughs>
아,
시스템 하기 어디 갔어요? 아, 이게 뭐야?
야, 내 몸에서 나오지 마. 어,
뭐 하세요?
어,
니뿐이들이 일 레벨에 자기들이 이길 줄 알아. 흠...
야.
정글이 아무무라.
레드 먹기 전에 한번 찔러볼게요.
어, 어, 안 맞았다.
아, 이거 입히면 안 되는데?
그거 마나 백삼십 아니야?
백.
백?
그렇게 안, 그렇게 안 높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오케이.
이거 줄게, 내가.
점화까지 다 뺨.
대롱대롱.
아, 인생.
아,
와드 박아드릴까요?
아, 쟤네 왜 이렇게 쫄아있어? 루시안 쓰레쉬인데?
뭐 하세요?
우리가 잘한 거 아닐까? 앞으로 좀 가봐요. 나 만화 채워야 돼요.
이게 진짜 근데 솔직히 워윅이 낫기 진짜 쉬워. 딸피로.
흥.
야!
야,
점화도 없는데 잘 잡네.
어?
점화도 없는데 잘 잡아.
Bottom emergency.
원래 워윅은 점화 같은 거 안 들고 다녀.
Bottom emergency.
저, 저 고양이 저거 날, 날먹하려고 하네.
Bottom. 아씨. 베인 승률 삼백 판에 육 할인데.
아,
아, 하인.
빨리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미냐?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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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이거 먹어야 돼. 힐.
아, 하, 아, 하인이랑 해서 이긴 적이 없어.
빼네. 어, 와서.
<laughs>
어떻게 이겨?
이거 해줄게, 내가. 귀엽게 해줄게. 가만히 있어봐. 나 이거 써야 돼.
아, 존나 슬프다, 진짜. <laughs> 아.
아니, 가만히 있으면 뭘 하냐고. 뭐 하는데?
오케이, 내가 이거 걸어줄게. 힐, 힐.
아, 미치겠다.
아니, 피 깨작깨작 차잖아.
<laughs>
아, 야.
팔십사 차, 팔십사.
자기 mana 몇 퍼 있어?
<laughs> 오십.
에, 한 오십 초 기다리면 돼?
때려줄게.
Bottom emergency.
미드 백팔 개. 이해 안 되네. 아이고.
아이고. 하윤이가 되게, 음. <laughs> 원래 너네 라인이 각자 어디야?
저,
아!
저, 뭐 어디지?
자기 라인이 어딘지도 몰라, 세상에.
나 라인 잃어버린 지 오랜데?
아, 그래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나,
뭐야?
뭐, 물음표핑 뭐죠?
방금 거기서 죽었으면 진짜 엄청나게 욕을 먹었을 것 같은데.
얘가
절대 안 죽지.
엔티알.
<laughs> 아, 뭔가 되게 불쌍해 보여.
어, 나 이거 왜 나와 있어, 밖에?
잠깐, 아칼리 top, 아칼리 top, 아칼리 top.
어, 쉣. 딸 수 있어요? 아,
으,
저거 안 되겠다. 음, bottom이 또 터져버렸네?
유미 안 좋은데? 타릭 어떡, 타릭?
어휴, 궁 없는데 잡았다. 게이드.
아, 그만 좀 해요. <laughs>
<laughs>
카이사 해야겠다, 다음 판. <laughs> 그만 좀 해요, 진짜. 아, 나 좀 이기고 싶어. 아, 내가 못해서 지는 게 아닌 것 같아.
어, 나이스.
여기, 가보자.
이거 하윤이가 되게 구멍이다.
놔줘, 놔줘, 놔줘. 아!
아이! 구멍이 나갔네. 아, 펜스를 못했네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이거, 이거, 이거.
제가 정글을 못해갖고.
아,
아, 그만 좀 해요.
이거, 나, 나 돈 먹어야 돼. 나
아, 꼴 보기 싫다, 진짜. 아, 나가면 안 된 거야. <laughs> 경험치 아깝다. 왜 유미가 선 육 렙인 거야?
아,
헐.
쌀까, 쌀까?
아, 인생. 좀 살려줘, 진짜. 육 렙 찍고 싸우면 이기지 않을까?
응, 아니야.
아, 안 죽네. 나이스.
아무 와도 잡아요.
돈 벌고 싶어.
리븐 없는 아무무는 그냥. 나 돈 너무 많이 모았어. 어, 리븐 텔 탄 탑에.
야! 이거 탑 아니야, 원래?
아니, 텔 썼다고.
아.
열심히 미네. 아, 소주 없어가지고 보드카 마시고 있는데 독하긴 독하다. Bottom 완전 터졌는데?
아. 그니까.
아, 근데 이거
빨리 가.
아니야, 근데 워윅은 그게 안 통하는.
워웍 아니에요?
그만!
진짜 딴 건 몰라도 워윅은 그게 안 통해.
워,
애가 개똥챔이라서. 깨물? 워윅은 개똥챔이라서 암만 응해도 그게 안 되더라. 근데 지금은 너무 응했는데?
회심에. 하,
<laughs> 잠깐만, 나.
일단 점화 보호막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곧.
네. 조금 있어요.
야, 근데 솔직히 근데 이 정도 응했으면 가능하기도 하겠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. 아,
와, 왜 이렇게 아파, 이거.
오케이.
까비.
루시안? 적폐 루시안.
아, 쫄았어.
이야!
거드라가 일시불로 나왔어.
쫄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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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정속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거든?
점멸 안 써도 됐는데.
가자. <laughs> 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가난해?
아, 누구 때문인데.
<laughs> 저 어떻게 못 잡아? 아, 아, 잠깐만. 그건 아니잖아.
나, 나한테 뭘 바라지 마요.
나만의 문제가 아니었던 걸로.
내가 못해서 진 게 아니야.
저거 top 막아줘, top 막아줘. 어, 가, 바로 다시 감. 아, 물려주지, 물려줘, 물려줘.
가자, 가자. 아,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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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 바로 감, 바로 감, 바로 감. 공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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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아, 잠깐만. 아칼리까지 있네?
어우, 삼 대 사는 안 되는데.
될 것 같은데?
나, 나,
쌉대네?
나 아칼리는 줘.
어.
인생.
여기가 더 잘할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나 분명히, 나 분명히, 아, 그거 한 대만 치고 빠지려고 했는데, 이게 딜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네.
저 여기에서 그 집 가지나? 이거 샀어요. 잘했죠.
하. 아.
아유.
볼락검이네, 루시안.
이거 이길 수 있어.
수업할래?
수업할까요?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어, 수업하자. 어차피 나 이 정도면 쟤들 씹어먹어. 이래놓고 죽죠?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런 말 하는 순간 터져.
아니.
아, 잠깐만. 밀지마, 얘들아. 에이, 쌍.
나이스. 아싸, 두 개나 먹었네.
아니, 백십이 원 주는데 얘 뭐예요? 육, 아, 칠 데스구나.
십이 원? 아, 십이 원을 줄 수가 있구나.
백, 백십이 원, 백십이 원. 대포 두 개인데?
깨물.
네.
아, 미니언 치지 마.
매물이?
자, 아까 대포부터 왜 그러는 거예요, 나한테.
아, 이거 고의로 먹은 거야. 오해하지 마. <laughs>
고의로 먹었다고?
쟤도 열 개밖에 안, 열 개밖에 안 돼. 이, 이, 이십 개잖아.
쟤는 먹으면 돈을 주잖아.
나도 이거 뭐 돈 줘. 미녀 먹으면 나 돈 줘. <laughs> 이거 먹고 하자.
응? 무슨 소리야?
이거 먹고 하자.
어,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, 와, 잘 먹는다, 씨에스.
되냐?
쩔지. 씨에스는 잘 먹지.
아니? 너 도망가려고?
주워 먹으려고.
도망가줘.
리븐이 여기 왔네? 은, 은지잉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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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한 대만 때리게 해줘.
응.
어?
팔로우는 언제든 환영입니다.
저기요? 어, 아, no no no.
근데 이게 뭔가 늦어.
이거는 양보 안, 안 됩니다.
아, 나 이거 몰락검 나오는데 이거 먹으면?
이거 먹자, 이거, 이거 따자. 이길 수 있어, 이거.
민생.
짜라란.
뭐 이거?
안 맞다?
와드 없지?
짜.
쓰레쉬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.
써, 와드.
탑 쓰레쉬.
와드 있다니까?
리븐 미드감, 리븐
아, 저,
이제 없어.
미드감.
이세요.
은 바위게 먹는 중.
아, 몰락검. 파, 몰락검. 파, 몰락검.
이건 면을 먹어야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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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
아이고, 좋아.
어시먹기. 어시먹기.
이거 공 떨어지면 땄겠다.
옷이 좀, 옷이 좀, 옷이 좀, 오케이.
나이스.
싸우는 거야.
용 먹어야 되지 않을까?
솔룡함.
한 라인 더, 한 라인 더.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우리가 이겨.
용, 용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솔룡함 라인 뭐 딴 데 못 먹었.
어, bottom 먹으러 감. 아니다, bottom, 저거, 아, 당겨지진 않으려나?
유미 재밌다. <laughs>
너만 재밌는 것 같아.
재밌어, 재밌어.
<laughs> 어, 저거 봐. 불쌍해. 너 왜 그래? 왜 그렇게 괴롭혀? <laughs> 아, 불쌍해.
어, 위험해, 위험해. 그거. 애들 왜 저렇게 많아?
와우.
잠깐, 왜 저렇게 많아? 와우.
뭐야, 왜 네 명이야?
다 빠지긴 했는데. 아.
아니, 아무무, 뭐야? 공대 판정.
동판종 좋아.
어, 에바잖아, <laughs> 진짜.
아, 리븐한테 마크 당해갖고 아무것도 못해. 뭐 큰 리븐인데, 씨.
아, 아, 왜 나 그거 죽었다. 바이바이. 오. 오? 바이바이. <laughs> 죽는다.
살려주세요! 깍!
<laughs> 어라? 원 플러스 원.
뭐야, 오는 핑 한다 그래서 가까이인 줄 알았는데. 엄청 멀리 있네. 바론?
아니, 와드밖에 바로 안 풀어.
쓰레쉬 bottom 쪽에 warding 중.
이거 와- 와드, 와드, 여기 와달래, 나.
와드야?
아, 내가 와달라고.
어어어. 아니, 내려서 와드를 해. 여기 뭐 있는데? 얘 궁 쏜다. 액, 액다.
뭐야, 이거?
아우, 좋아.
<laughs>
바론. 가능.
두 바론, 두 배런.
여- 여기 탈래. 여기 탈래.
여기 쓰레쉬랑 루시안 있거든? 지금? No, no, no. 그냥 먹어, 먹어, 먹어. 마크 할 테니까 먹어.
야. 아, 이거 공속 빨라져. 봐. 그, 백 해봐. 내가 공속 높여줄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리신 스마 없었구나.
썼는데. 얍! 오케이.
고양이도 나, 고양이도.
하...
다 없네.
불쌍해. <laughs>
아,
어떡해. 하나 남았어. 하나. 잠깐, 여기 위험한데? 욕 나온다.
제디님.
야, 어.
오, 야, 살아. 오, 죽었다. 살았, 살았나? 오, 살았나? 어, 죽었다. 찰싹.
살려, 살려가자.
<laughs> 이씨.
유후.
아, 여기가 맛집이네.
유미 워익 멋있게 들어갔네.
나한테 붙어있어. 이거 다이브 해도 잡아, 이건. 아, 잠깐만, 타워 딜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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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됐어.
잡았다.
잡는다니까? 아, 잠깐만.
리븐 영.
잠깐만, 막타, 막타 실화임?
<laughs>
<laughs> 막타 실화임?
야, <laughs> 너무 재밌다. 다 막타.
크, 막타 좀 되게 잘 치네. 어, 저기 뭐 있는데? 감. 같이 가요.
아, 욕 먹어야 되는데. 또 싸우네.
아, 너 안 타고 Q 썼어, 지금?
욕 먹어야 돼.
어, 맞, 맞.
유미의 기본이 안 돼 있네.
얍.
깨물.
그럼 어디까지 가는 거야? <laughs>
죽일 때까지.
깡패네, 깡.
더블 킬. 막타.
저 고양이 저거 때려야 돼.
아, 고마웠다, 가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오케이.
지금 나 너무 스무스해, 지금.
나도. 어? 저,
이건 죽겠는데.
아! 에이, 너무 오래 있었다.
아카니 뭐야?
나 지금 이렇게 모아있어. 끝내라면서 되게 열심히 막아, 쟤네들. <laughs>
아,
저거 무무, 저거 딜무무인데?
고양이, 가자.
아, 여기 있구나? 빠르다.
야.
돌려 먹고 가야지. 유미 타고 있는 거 봐. <laughs> 되게 편안해 보인다.
어, 이거 무빙 안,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아.
저 우리 끝내지?
에런.
아, 바로 먹고 가자, 그래.
베인의 공속 이 점 오예요. 팔백이다, 팔백. 아, 근데 여기 좀 안 좋은데, 여기는?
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자, 지금 자기 고양이 뺏겼다고 지금 나한테 지금 화내잖아.
어?
그냥 막 달려들어도 이겨.
어? 어떤데? 어쩔 건데?
아, 너무 좋았다.
아, 유미 너무 좋다.
아. 불.